말씀 안 하셔도 괜찮고, 뭐 해도 괜찮아요. 좋아요.
지구촌 환경은 녹색 환경 봉사단이 지키고 보존하겠습니다.
예, 좀 집중해서 하세요. 네. 이거 반복해서 괜찮아요. 반복해서.
지구촌 환경은 녹색 환경 봉사단이 지키고 보존하겠습니다.
네.
글로벌 녹색 환경 지도자 연합 이사장 정봉하.
예. 일 분 됐습니까, 이제?
아, 아직.
네.
환경. 나를 비롯한 모든 환, 것을 환경이라고 한다.
네.
자연환경과 생활환경. 초록별 지구는 삼분의 이는 물 육십억 인구가 살아가는 조건이죠. 에베레스트 최고 육지의 높이는 팔천팔백사십팔 미터, 구 킬로미터. 바다 수심의 길이는 만 천 미터, 십일 킬로미터.
끌 때는 중간에 동그란 거 눌러 꺼집니다.
됐습니다. 예.